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돈미남입니다. 자, 우리 팔월 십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우리 한 주간 증시 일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일정입니다. 일단 일본 증시는 사내날로 대체 휴일, 어, 그걸로 인해서 이제 휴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엠에스시아이 분기 리뷰 이제 들어갑니다. 일단 종목 교체를 진행하면은 장 마감 후에 이제 삼십 일부터 이제 반영이 되는데, 지금 엘에스 일렉트릭 등이 일단 편입될 예정이고, 일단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에코프로머티 등이 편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유대교 명절인 티샤 베아브 기간인데, 이 기간 동안 이란의 보복 공격이 나올 것으로 전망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시간 뉴스 계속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모 청약되는 기업입니다. 이제 엠팔십삼이라는 기업이고요. 어, 브이에프엑스 솔루션 전문 업체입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백오십만 주, 확정 공모가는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실적 발표 남은 기업들입니다. 크래프톤, 지케이엘, 서울반도체, 서울바이오시스 이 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있습니다. 미국은 칠월 소비자 인플레이션 기대치 한국 시간으로 어, 십삼 일 어, 영 시에 발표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엔셀 공모청약 기업이죠. 우리 코스닥이고 첨단 바이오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 및 신약 개발 업체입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백오십육만 주, 확정 공모가는 만 오천삼백 원 되겠습니다. 자, 화요일 일정입니다. 구글에서 이제 에이아이 폰 픽셀 나인 시리즈가 공개됩니다. 일단 폴더블 폰 관련주 피아이 첨단 소재 에스케이씨, 인터플렉스, 디케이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주 칩셋미디어, 태성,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수페타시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는요, 디스플레이 비즈니스 포럼이 개최가 됩니다. 관련주들 한 번씩 챙겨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기업 한화생명, 씨제이제일제당, 씨제이씨푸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덕산 네오룩스, 더블유게임즈, 사람인 등이 있습니다. 자, 수요일 일정입니다. 어, 미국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라고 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십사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발표를 합니다. 중요한 발표니까 꼭 챙겨보시고요. 그 다음 한국 디스플레이 산업 전시회가 팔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 법사위에서는 첫 검사 탄핵 청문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칠월 고용동향이 오전 여덟 시에 국내 발표가 됩니다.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기업 메리츠금융지주, 디비손해보험, 현대해상, 삼성화재가 있습니다. 그리드위즈는 오십구만 주 정도 우리 칠 퍼센트가 보호예수에서 해제될 예정입니다. 자, 목요일 일정입니다. 국내 증시는 광복절로 휴장입니다. 꼭 참고하시고요. 미국 기업 실적 발표 앞두고 있습니다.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어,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회사이고요.
월마트 세계 최대 유통업체입니다. 그 다음에 국내 주식 엑셀 세라퓨틱스, 그 다음에 에스피소프트 보호예수 십삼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해제 앞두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 일정입니다. 미국 옵션 만기일이죠. 어, 국내 시장은 지난주 목요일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대 증원 청문회가 있을 예정이고요. 중국에서는 로봇 전시회를 개최를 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팔 년째 개최 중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내용은 아니라서 간단하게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에서 하는 인디게임 박람회, 어, 부산에서 개최를 하고요. 오프라인 행사는 이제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신규 상장 일정은 우리 금요일 날 두 기업이 있는데요. 유라클 코스닥 상장이고요. 모바일 비즈니스 플랫폼 전문 기업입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칠십오만 주, 확정 공모가는 이만 천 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팩 합병 상장하는 기업입니다. 차이, 차이 커뮤니케이션, 광고물 및 광고 매체 서비스 업체입니다. 자, 이렇게 십 일부터 십육 일까지 우리 한 주간 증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단은 우리 지난주에 참 힘든, 어, 장을 겪었죠. 우리 칠월이 연장이 되면서 팔월 초부터 해가지고 거의 한 이 주간 이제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이제 장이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아직도 여전히 지수 위치는 불안합니다. 그렇게 안전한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어, 투자하실 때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코로나 관련이라든지 요런 이제 이슈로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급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조선주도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바이오주는 항상 급등 급락이 너무 잦은, 어, 섹터기 때문에 어, 혹시 첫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어, 그쪽 섹터의 특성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꼭 투자하실 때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 또 다음 주면은 이제 말복이죠. 어, 무더위도 어느 정도, 어, 점차 이제 끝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우리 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밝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우리 생방송 진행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오셔서 편하게 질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